안녕하세요, 준토토입니다. 추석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예, 나름 잘 보냈습니다. 계속 다 맞아가지고 추석 때 용지를 제가 다 버려가지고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 계산해보니까 예, 이득 봤는데 거기서 이제 빼고 뭐 하면은 한 오십만 원 정도? 예, 이득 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요거 공유 좀 해드리고 예, 간략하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. 오늘 새벽 축구인데 보여드릴게요. 요건데 한번 도전합니다. 스포르팅이랑 토트넘. 토트넘 승 같습니다. 그냥 이건 꾸역승으로 이길 것 같아요, 토트넘이. 그래서 승 가봤고, 리버풀이랑 아약스 하는데 저는 아약스 프랭 같습니다. 리버풀이 지금 마팅이 가가지고 홈이어도 예, 못 믿어요 지금. 그래서 가봤고, 그리고 레버랑 꼬마 하는데 이것도 그냥 꼬마가 일 대 영으로 이기지 않을까 해서 꼬마승. 그리고 뮌헨이랑 바르샤 하는데 이것도 바르샤 헨승. 이렇게 해서 한번 네 폴더 도전해봅니다. 오늘은 꼭 맞춰보도록 할게요. 아, 영상은 진짜 안 맞아가지고 스트레스였는데 한번 도전 가봅니다. 잘 참고하셔가지고 뭐 불안하시면 하나씩 빼가서 꼭 내일 적중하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